안녕하세요. 미래를 향해 힘차게 달리는 여러분의 인사이트, 미래의 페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페달을 밟아 들어갈 곳은 대한민국 프로야구의 가장 뜨거운 심장부, 바로 한화 이글스의 미스터리한 상황 속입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 평온해 보이는 호수가 사실 그 밑바닥에서는 가장 치열한 소용돌이를 감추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지금 한화 이글스의 상황이 딱 그렇습니다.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 준우승이라는 달콤한 축배를 들기도 전에 팀을 지탱하던 거대한 기둥이 무너져 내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팀의 운명을 쥐고 있는 에이스 투수의 충격적인 이탈 선언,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구단의 기묘한 침묵. 과연 이것은 단순한 협상의 실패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거대한 판을 짜기 위한 폭풍 전야의 고요함일까요? 오늘 미래의 페달에서는 이 사건의 이면을 낱낱이 파헤치고 그 속에 숨겨진 인간 심리와 경영 전략, 그리고 리더십의 본질까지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단순한 야구 이야기를 넘어 위기 상황에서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하는지에 대한 삶의 통찰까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전설을 넘어 미래를 향한 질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야구계를 강타한 충격적인 소식, 바로 한화 이글스의 외국인 에이스 라이언 와이스 선수의 폭탄 발언이었습니다. 시즌이 종료되자마자 터져나온 이 선언은 단순히 다른 팀으로 가겠다는 이적 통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팀의 심장부를 겨냥한 날카로운 비수와도 같았습니다. 와이스 선수는 공식적인 인터뷰를 통해 연봉 협상의 난항을 이야기하는 척하면서도 그 이면에 깔린 진짜 이유, 즉 김경문 감독의 리더십과 투수 운영 방식에 대한 적나라한 불만을 세상에 공개해 버렸습니다. 혹사, 불통, 일방적인 커뮤니케이션. 에이스 투수의 입에서 나온 이 단어들은 단순히 개인적인 서운함을 토로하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감독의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팀 케미스트리가 내부에서부터 곪아 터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였습니다. 사실 스포츠의 역사, 특히 야구의 역사를 되짚어보면 감독과 에이스 투수 간의 갈등은 낯선 풍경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는 잠시 시계를 돌려 과거 메이저리그의 한 장면을 떠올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1970년대 뉴욕 양키스, 브롱크스 동물원이라 불리던 그 시절 빌리 마틴 감독과 슈퍼스타 레지 잭슨 그리고 구단주 조지 스타인브레너 사이의 갈등은 매일매일이 전쟁이었습니다. 더그아웃에서 멱살잡이를 하고 언론을 통해 서로를 비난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긴장감이 팀을 우승으로 이끄는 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명장 조 토레 감독과 로저 클레멘스 사이에도 보이지 않는 신경전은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프로였습니다. 결과라는 공통의 목표 아래 갈등을 봉합하고 역사를 썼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화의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와이스 선수의 발언은 갈등을 봉합하고 우승을 향해 가자는 투쟁적 메시지라기보다는 이 배는 침몰하고 있으니 나는 탈출하겠다는 파손 선언에 가깝습니다. 팀 내 최고의 전력을 가진 선수가 공개적으로 감독을 저격하고 팀을 떠나겠다고 한 것은 선수 한 명을 잃는 것을 넘어 구단의 리더십 구조와 팀 정체성이 붕괴 직전에 와 있음을 시사하는 매우 위중한 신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미스터리한 일이 벌어집니다. 보통 이런 상황이라면 구단 프런트는 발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성난 팬심을 달래기 위해 대형 FA를 영입하거나 와이스 선수를 대체할 특급 투수 리스트를 공개하며 언론 플레이를 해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한화 이글스의 스토브리그는 기이할 정도로 조용합니다. 아니, 적막강산입니다. 준우승팀이라는 프리미엄을 가지고도 시장에서 철저히 외면당하고 있는 듯한 모습, 심지어 박해민 선수와 같이 시장에 나온 검증된 자원에게조차 눈길을 주지 않는 이 태도. 도대체 왜일까요? 이 기묘한 침묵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우리는 128억 트라우마라는 심리적 기제를 분석해야 합니다. 지난 시즌 한화는 대권 도전을 위해 과감하게 지갑을 열었습니다. 엄상 선수에게 78억, 시우준 선수에게 50억, 도합 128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쏟아부었습니다. 팬들은 환호했고 우승은 당연한 수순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처참했습니다. 엄상 선수는 기대 이하의 성적인 2승 7패에 머물렀고 시우준 선수는 수비에서는 제 몫을 했으나 타격에서는 2할 3푼대라는 저조한 성적을 남겼습니다. 이것은 경영학에서 말하는 매몰 비용 오류 sunk cost fallacy와는 또 다른 실패 회피 loss aversion 심리가 극대화된 상황입니다. 128억 원이라는 거금이 공중으로 흩어지는 것을 목격한 프런트는 이제 돈을 쓰는 행위 자체에 공포를 느끼게 된 것입니다. 또 실패하면 어쩌지? 이번에도 비난을 받으면 내 자리는 온전할까? 라는 의사결정권자들의 두려움이 합리적인 판단을 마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박해민이라는 훌륭한 카드가 눈앞에 있음에도 손을 뻗지 못하는, 아니 뻗지 않는 진짜 이유입니다. 실패에 대한 공포가 성공을 위한 도전을 가로막고 있는 형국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현재 한화는 단순히 전력이 조금 약해진 상태가 아닙니다. 지난 시즌 팀 승리의 40%에 육박하는 33승을 합작했던 와이스와 폰세, 이 두 개의 거대한 기둥이 동시에 뽑혀 나갈 위기입니다. 건물의 기둥 두 개가 사라지는데 인테리어만 고민하고 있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팬들이 제발 박해민이라도 잡아라 라고 외치는 것은 단순한 투정이 아닙니다.
붕괴를 막기 위한 본능적인 생존의 외침입니다. 33승이 증발한 상황에서 아무런 대책 없이 침묵하는 것은 신중함이 아니라 직무유기이자 자해행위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이 모든 침묵이 철저하게 계산된 것이라면 어떨까요? 만약 한화 프런트가 단순히 겁을 먹고 숨은 것이 아니라 판을 완전히 뒤집을 거대한 한 수를 준비하기 위해 숨을 죽이고 있는 것이라면 이야기는 180도 달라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투수 중심의 야구에서 타자 중심의 야구로의 체질 개선, 즉 패러다임의 전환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현재 FA 시장과 외국인 선수 시장을 통틀어 와이스와 폰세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울 수 있는 특급 선발 투수는 사실상 전무합니다. 돈이 있어도 살 물건이 없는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막아서 이기는 야구가 불가능하다면 상대보다 더 많이 때려서 이기는 야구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나리오의 정점에 있는 이름, 바로 괴물타자 강백호입니다. MLB 도전을 선언했던 강백호 선수가 만약 미국 시장에서 만족스러운 제안을 받지 못하고 국내로 유턴하게 된다면 그 순간 KBO 리그의 판도는 요동칠 것입니다. 한화가 지금 박해민 선수에게 쓸 돈을 아끼고 FA 시장에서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자금을 비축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강백호 올인을 위한 실탄 마련이라면 이 침묵은 무능이 아니라 고도의 전략이 됩니다. 이것은 과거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의 빌리 빈 단장이 주창했던 머니볼 이론의 한국판 변주곡과도 같습니다. 남들이 주목하는 가치 안전한 수비형 외야수 박해민 대신 남들이 두려워하거나 불확실해하는 가치 복귀가 불확실하지만 파괴력이 확실한 강백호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투수 33승을 잃었다면 타선에서 그 이상의 득점을 생산해내면 된다는 발상. 이것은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닙니다. 팀의 철학 자체를 송두리째 바꾸는 창조적 파괴 creative destruction입니다. 박해민 선수는 분명 훌륭합니다. 검증된 수비, 빠른 발, 성실함. 그를 영입하면 팀은 안정감을 얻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팀을 우승으로 이끌 수 있는 game changer, game changer인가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붙습니다. 반면 강백호는 다릅니다. 그의 방망이는 경기 흐름을 단숨에 바꿀 수 있고 상대 투수들에게 공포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한화가 꿈꾸는 것은 단순한 중위권 수성이 아니라 왕조 건설이기에 안전한 박해민보다는 위험하지만 파괴적인 강백호를 기다리는 도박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은 마치 뉴욕 양키스가 베이브 루스를 영입하며 투수였던 그를 타자로 전향시키고 홈런 시대를 열어젖힌 역사적인 사건을 연상케 합니다.
당시에도 홈런보다는 정교한 타격과 작전이 야구의 정석이라 믿어졌지만 베이브 루스의 등장은 야구의 문법을 새로 썼습니다. 강백호가 한화에 온다면 2025년에 한화는 2024년과는 전혀 다른 공격적이고 파괴적인 팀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라이언 와이스의 떠나겠다는 폭탄 발언은 역설적으로 한화에게 더 이상 기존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제했습니다. 애매하게 와이스를 달래고 박해민을 영입해서 현상 유지를 하려던 안일한 계획은 와이스의 저격 인터뷰로 인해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한화는 외나무다리에 섰습니다. 돌아갈 길은 없습니다. 128억 트라우마에 갇혀 서서히 말라 죽을 것인가, 아니면 그 트라우마를 깨부수고 강백호라는 미지수 X의 모든 것을 걸고 비상할 것인가. 이것은 비단 야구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삶에도 그리고 기업 경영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위기의 순간 가장 위험한 선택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혹은 과거에 성공했던 안전한 방식만 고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시 전문가의 시선을 빌려 이 상황을 진단해 보겠습니다. 경영심리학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을 분석 마비 analysis paralysis라고 부릅니다. 너무 많은 생각과 과거의 실패 데이터가 현재의 결단을 방해하는 현상이죠. 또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들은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은 회피가 아니라 직면이라고 조언합니다. 128억 원을 날렸던 기억 때문에 투자를 멈추는 것은 트라우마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치유와 성장은 실패를 인정하고 그 실패를 교훈 삼아 더 과감하고 정교한 새로운 도전을 감행할 때 이루어집니다. 미래의 페달님 영상 정말 소름 돋게 잘 봤습니다. 특히 128억 트라우마라는 단어가 제 가슴을 후벼 파네요. 저는 빙그레 시절부터 이 팀을 지켜본 팬으로서 지금 프런트가 느끼는 공포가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팬으로서 냉정하게 말하고 싶습니다. 와이스 선수가 김경문 감독님을 저격하고 떠난 건 단순히 외국인 선수의 몽니가 아닙니다. 이건 경고입니다. 쌍팔년도 식 리더십으로는 더 이상 현대 야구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비명과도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19년 만에 준우승? 기뻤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투수들이 어떻게 갈려나갔는지 우리는 다 봤습니다. 와이스가 혹사와 소통 단절을 이야기했을 때 많은 한화 팬들은 속으로 올 것이 왔구나 했을 겁니다. 지금 프런트가 박해민 선수를 안 잡는 게 강백호라는 큰 그림 때문이라고 분석해 주셨는데 그 분석이 맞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 그게 아니라 진짜 겁먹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라면 이 팀은 해체해야 합니다. 33승을 책임진 원투펀치가 사라진 마당에 박해민 선수 영입해서 행복 수비나 보여준다고 5강 갈 수 있을까요? 절대 못 갑니다. 페달님 말씀대로 차라리 도박을 해야 합니다. 투수력이 붕괴되었다면 상대 투수가 공을 던지기 무섭게 만들어야죠. 강백호가 온다면 노시환 마이너스 채은성 마이너스 강백호로 이어지는 타선은 그야말로 공포의 핵타선이 될 겁니다. 투수가 5점 주면 타자가 10점 뽑는 야구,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걱정되는 건 강백호가 온다고 해도 김경문 감독님의 스타일과 맞을까요? 개성 강한 강백호와 규율을 강조하는 감독님. 또 다른 불화설이 터질까 봐 벌써부터 가슴이 조마조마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페달님의 신의 한수 시나리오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 어차피 이대로 가면 내년 시즌은 꼴찌 확정입니다. 죽더라도 화끈하게 질러보고 죽읍시다. 프런트 제발 정신 차리고 박해민 젤 시간에 강백호 에이전트 바짓가랑이라도 잡으세요. 영상 분석 정말 예리하십니다. 추천 누르고 갑니다. 오늘 영상의 분석력에 감탄했습니다. 감정적인 호소가 아니라 철저히 논리적인 접근이네요. 저도 데이터 야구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한화의 침묵을 흥미롭게 보고 있었습니다. 우선 박해민 영입론의 허점을 짚어주신 부분이 인상적입니다. 박해민 선수의 WAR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가 수비 범위는 여전히 리그 상위권이지만 aging curve를 고려할 때 하향세인 것은 분명합니다. 더구나 한화의 문제는 지금 수비가 아니라 와이스와 폰세가 빠져나간 승리 기여도 자체의 공백입니다. 박해민 영입은 마이너스를 0으로 만드는 작업일 뿐 플러스를 창출하는 작업이 아닙니다. 반면 강백호 시나리오는 다릅니다. 강백호의 OPS 출루율 장타율 생산 능력은 리그 전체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수준입니다. 현재 투수 시장이 말라버린 상황 공급 부족에서 비싼 값을 주고 B급 투수나 수비형 외야수를 사는 건 경제학적으로 최악의 선택입니다. 차라리 시장에 나오기 힘든 S급 매물인 강백호가 유턴할 때 비축해둔 자금을 쏟아붓는 것이 ROI 투자 대비 수익률 측면에서 훨씬 기대값이 높습니다. 물론 리스크는 큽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죠. 하지만 페달님이 언급하신 대로 오클랜드 애슬레틱스가 성공했던 이유는 남들이 보지 않는 가치에 베팅했기 때문입니다. 한화가 128억 트라우마 때문에 위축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실패를 교훈 삼아 어설픈 영입은 독이다라는 걸 깨달았다면 좋겠습니다. 와이스의 이탈은 뼈아프지만 역설적으로 팀의 리빌딩 방향성을 타격 중심으로 강제 전환하는 트리거가 되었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프런트가 정말 강백호를 기다리고 있다면 저는 한화 단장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당장의 비난을 감수하고 미래의 왕조를 설계하는 것이니까요. 아주 흥미로운 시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에서 KBO를 즐겨보는 마이크입니다. 미래의 페달 채널의 깊이 있는 분석 덕분에 한국 야구의 복잡한 속사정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인의 관점에서 볼 때 라이언 와이스의 행동은 꽤나 충격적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이해가 갑니다. MLB에서도 감독과 선수의 불화는 흔하지만 와이스처럼 공개적으로 감독의 리더십 혹사 문제를 비판하고 떠나는 경우는 선수가 정말로 참을 만큼 참았다는 신호입니다. 미국에서는 선수의 몸 상태와 데이터에 기반한 관리가 최우선인데 한국의 올드 스쿨 감독님들은 여전히 투혼을 강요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와이스는 아마도 자신의 커리어를 보호하기 위해 탈출 버튼을 누른 것이겠죠. 이 지점에서 한화가 강백호를 노린다는 가설은 매우 미국적인 해결책처럼 들립니다. 마치 뉴욕 양키스나 LA 다저스가 슈퍼스타를 영입해 문제를 해결하려는 방식 star power strategy가 비슷하네요. 투수진이 붕괴되었을 때 애매한 선수들로 depth를 채우기보다 에런 저지나 오타니 쇼헤이 같은 게임 체인저 한 명을 데려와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전략 말입니다. 강백호 선수는 제가 보기에도 MLB에 도전할 만한 재능이 있지만 만약 그가 KBO로 돌아간다면 한화에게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박해민 선수도 훌륭하지만 그는 팀을 안정시킬 뿐 우승으로 이끌 폭발력은 부족해 보입니다. 한화 이글스라는 팀이 진정으로 losing team losing team 이미지를 벗고 싶다면 안전한 선택보다는 미친 척하고 홈런 타자를 수집하는 것이 맞습니다. 한화 팬들이 겪는 고통이 느껴지지만 때로는 파괴가 새로운 창조를 부르기도 합니다. 와이스가 부순 투수 마운드 위에 강백호라는 거포가 서는 그림. 이건 넷플릭스 드라마보다 더 흥미진진합니다. 한국 팬 여러분, 힘내세요. 한화 이글스에게 필요한 것은 박해민이라는 안전한 진통제가 아닙니다. 팀의 체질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강백호라는 대수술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수술은 위험합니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강백호 선수가 오지 않을 수도 있고 와서 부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화는 또다시 조롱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리스크가 없으면 영광도 없다. No risk, no glory는 스포츠의 영원한 진리입니다. 안전한 길을 택해서 5위를 하는 것보다 모든 것을 걸고 1위를 노리다 장렬히 산화하는 것이 어쩌면 프로 스포츠가 보여줘야 할 진짜 투혼이 아닐까요? 여러분이라면 한화 이글스의 단장으로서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당장 쏟아지는 팬들의 비난을 피하기 위해 눈에 보이는 안전한 카드를 집어드시겠습니까? 아니면 보이지 않는 미래의 가능성을 믿고 묵묵히 때를 기다리며 신의 한 수를 준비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라이언 와이스의 이탈로 촉발된 한화 이글스의 위기, 그 이면에 숨겨진 128억 트라우마와 강백호 올인설이라는 흥미로운 시나리오를 분석해보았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변화와 선택에 대한 거대한 메타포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인생에서도 우리는 수많은 와이스의 이탈과 같은 예기치 못한 위기를 맞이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안전한 박해민을 찾을 것인지 아니면 혁신적인 강백호를 기다릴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언제나 두려움을 이겨내고 과감한 변화를 선택한 자들의 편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한화 이글스가 과연 어떤 선택을 내릴지, 그리고 그 선택이 한국 야구에 어떤 파란을 일으킬지 우리 모두 흥미롭게 지켜봅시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화의 침묵은 무능일까요? 아니면 큰 그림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과 예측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모여 더 깊은 통찰을 만들어냅니다. 지금까지 미래를 보는 눈, 미래의 페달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세상을 꿰뚫어보는 날카롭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